다른 관찰 요원이 골목을 걷다 발견한 또 다른 손님 끄는 가게. 아니, 여긴 또 무슨 이야기꽃을 만개시키러 이리들 오셨는지. 응? 이야기꽃 이미 시든겨? 아, 인증사진. 음식은 언제 드시려고 그러나 싶던 그때 손님에게 뭔가 불쑥 내미는 직원.
좀 이따 구워드릴게요.
보아하니 고깃집 같긴 한데.
여기 지금 뭐 드시러 오신 거예요?
저희 양갈비 먹으러 왔어요.
아, 야.
지나가다가 냄새가 너무 좋아가지고 원래 커피 마시러 왔는데 아이들이 갑자기 고기 먹자고 그래서.
네. 네.
오늘은 이 소리 못 듣고 가나 걱정했어요. 늦게 등장하면서 앙증맞은 양꼬치 꺼내면 감질난다 서운해하실까봐 통 크게 양갈비로 준비했어요. 고기는 고기서 고기라는 편견 이참에 깨뜨려봐요.
괜한 말이 아니라 여기선 처음부터 끝까지 직원이 직접 고기를 구워주는 덕에 손님은 그저 맛에만 집중하면 그만.
부드럽고 맛있는 것 같아요.
아, 양갈비가요? 아, 근데 양이 잘못하면 되게 누린내도 나잖아요.
네네.
얘는 좀 어때요?
그런 거는 전혀 없는 것 같아요.
아, 누린내 없고요.
되게 부드럽고 맛있네요.
네.
와, 맛있겠다, 그죠?
우와, 이게?
사장님, 이거 어떻게 먹어야 좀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?
이 청양고추는 여기 유자폰주에 넣어서 드시면 되고요.
네.
고기는 취향에 따라 소스가 저희가 6가지예요. 그래서 와사비 살짝 올려서 소금 찍어 드시는 게 제일 맛있어요.
아, 고기에다가요?
저희는. 네네네.
에이, 난 차라리 안 볼란다. 에이, 정말.
맛있다, 진짜 맛있다, 이거.
요원들이 양갈비 한 점에 롤러코스터를 타고 있는 그때 돌 거치캠에 포착된 직원들의 수상한 행동.
변화드리겠습니다.
이야, 마지막 뼈 한 점까지 야무지게 챙겨주시네. 굽는 재미 여기선 직원에게 양보하세요. 대신 뜯는 재미 드릴게요. 근데 너무 호사시켜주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래? 양갈비가 처음에 드릴 때 살이 많이 붙어 있어가지고 저희가 드시기 편한 만큼만 잘라서 손님들한테 휴지로 감싸서 드리고 있습니다.
네. 아,
이렇게 휴지로 감싸서 밴드처럼 이렇게 놔줘요. 이렇게 먹으라고.
아, 에버랜드처럼?
예.
오.
난 이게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.
아, 서비스가 되게 좋으신가 봐요.
아, 서비스가 좋으신 게 아니라 조포 막 지저스급이지.
네. 아, 지저스급으로.
네.